예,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믿음으로 나아가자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자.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우리의 소망이 그냥 그대로 되기를 바라는 어떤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자라는 것을 금년도 표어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지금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년 한 해 오직 예수에 집중하고 예수님을 잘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난 시간의 일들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을 좀 깊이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된 대로 오신 누구의 아들일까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만유의 뭐가 되셨죠? 상속자이십니다. 상속자. 동시에 예수님은 만물을 뭐 하신 분이에요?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가지신 분이고 하나님의 본체 형상과 같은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거죠. 이 땅을 또한 말씀으로 뭐 하시는 분이에요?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뭐를 정결하게 하셨죠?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예수님은 우리가 오해하는 천사와 비교할 수 있는 존재일까요? 아닐까요? 비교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 천사는 뭐 하는 사람들이, 뭐 하는 존재예요? 수종드는 존재예요. 예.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예수님을 경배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천사, 천사와 예수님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왕권에 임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수님의 왕권이 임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공평하신 재판장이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이 이야기가 지난 한 주 반 동안, 한 주간, 한 달 반 동안 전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견고히 붙잡고 세상의 거짓에 흘러 떠내려가지 말아야 할 줄로 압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된 이 구원을 가벼이 여겨서도 안 되죠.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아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서 그냥 말씀을 전할 때 듣고 지나가고 또 다음 주 가면 또 목사님 얘기해 주겠지 그러지 마시고 집에 돌아가셔서 계속해서 예수를 묵상하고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고 또 그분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늘 묵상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일 장에서부터 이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에 넘어오면서 저자는 다시 한번 천사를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천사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 잡아주는 거죠. 예. 천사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는 것을 바로 잡는 겁니다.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부리신 천사들의 임재가 유대인들에게는요, 미래에도 저들이 우리를 통치할 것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그래서 천사들을 굉장히 위대하게 여긴 것이죠. 음. 그래서 천사를 숭배하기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오늘 저자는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차 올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사에게 복종하며 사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영물이, 영물이, 영물인 천사가 우리에게 현현으로 나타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보다 뛰어나신 분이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럼 인류를 구원하시고 장차 오실 예수님을 통치하시는 분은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 답을 이제 오늘 본문 육 절에서부터, 오 절에서부터 쭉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저자가 예수님 앞에 다시 집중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인자라는 표현이 있죠. 인자. 그렇죠? 인자. 인자는 하나님의 사람의 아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어디에 나오는 거냐? 시편 팔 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찬양을 불렀던 그 찬양의 내용이죠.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보통 인식하기를 사람이 무엇이기에 할 때 이 사람을 나 스스로를 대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 나를 이토록 사랑하십니까? 이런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자세히 보면 그 사람 뒤에 나오는 누굽니까? 인자가 나옵니다. 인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사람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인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왜 하나님께서 사람, 사람의 아들을 돌보시는가? 돌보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예. 그것은 칠 절 때문입니다. 칠 절. 자, 칠 절 말씀 보세요. 거기 보시면 인자, 하나님의 아들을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 근데 시편에 가보면요, 이 말씀을 천사보다 못하게 했다라는 이, 이 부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천사와 하나님을 같이 쓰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동등됨을 잠시 내려놓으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빌립보서 이 장에서 보면 이 말씀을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시면요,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는 뭐라 그랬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뭐했다? 낮추시고 복종하셨으니 그것이 뭐다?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자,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다스리는 분임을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조금 천사보다 못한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가 누구와 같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다. 그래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지만 잠시 동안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을 너희들이 보고 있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예수님이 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잘 믿지를 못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잘 믿지 못하죠. 근데 유대인들은 더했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지만 그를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냐라는 겁니다. 이거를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신적인 존재가 어떻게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느냐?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도 못했어요. 이거를 베껴 쓰는 사람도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 네 글자인데 요드의 바브의 네 글자를 쓰는데 한 글자 쓸, 한, 한 번, 한 단어를 쓸 때마다 목욕을 다시 하고 붓을 다시 빨고 정결하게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새 옷 입고 한 글자를 쓰셨어요. 그러면 엘로힘, 엘로힘, 엘로힘 이렇게 반복해 나온 거예요. 한자 쓰고 또 갈아입고 한자 쓰고 또 갈아입고. 그럴 정도로 하나님에 대한 존귀와 영광 앞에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형체를 보고, 보거나 하나님의 형상을 보면 죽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믿겠어요? 못 믿죠. 예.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된 신념이 우리 속에 세워지면요, 그 신념에 반대되는 것을 이야기하면 잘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내 생각 속에서 이것은 A야 라고 봤는데 누가 아니야, 그거는 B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 A를 B라고 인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 B야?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에도 교회가 세워진 지가 벌써 백사십 년이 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에 소래교회가 처음 세워졌어요. 처음 세워졌는데 한국교회가 처음 시작이 된 것이죠. 시카고도 벌써 어, 한인교회가 세워진 지가 백 년이 넘었죠. 그렇죠? 그래서 백 주년 뭐 감사 무슨 모임도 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개신교의 시작으로 돌아가 보면 개신교의 시작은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종교개혁 때부터죠. 그러면 벌써 오백 년이 넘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백 년에 비하면 얼마 되지 않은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우리가 믿고 있었던 신앙적인 모습이 있는데 그 신앙을 잘못된 것이라고 누가 이야기하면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겠느냐라는 거예요. 못 받아들이죠.
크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의 성향만 봐도 그렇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확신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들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좀 불편해하죠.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나면서부터 율법을 배웠습니다. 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장로 유전을 배웠습니다. 전통을 따라왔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사람으로 난 예수를 향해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보면 정말 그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예. 이방 민족에게 붙잡혀가서 신문당하죠. 조롱당하죠. 거기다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에 죽죠. 말이 되겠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보다 못하게 되셔서 고난도 받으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어떻게 경험하셔야만 됐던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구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자, 구 절 보세요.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자, 모든 사람은 죽음을 경험합니다. 그렇죠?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죽음을 우리가 왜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무엇 때문이죠? 죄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죄의 결과로 주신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너희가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죄가 있나요? 없나요? 예? 잘 모르세, 모르시겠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뒤에 사 장 십오 절에도 가보시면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으로 말씀하시면서 사람과 같이 시험을 받기는 하시지만 그가 죄는 없으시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셨지만 죄 때문이 아니다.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양편에 달렸던 강도 중에 한 사람도 이야기합니다. 한편의 강도가 조롱합니다. 조롱할 때 한편에 있는 강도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야, 우리는 우리 죄로 죽지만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죄가 없은 거예요. 자, 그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죽음을 왜 경험하게 되는가 하는 거예요. 왜 경험? 그것은 누구를 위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 구 절 마지막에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뭐하여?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천사보다 못하게 하셔서 인간 몸을 입게 하신 것은 죄의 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우리들을 대신하여서 그 값을 치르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천사보다 못한 것 같고, 아니 유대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힘이 없어 보이고 세상의 힘보다도 못한 것 같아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죽어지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영원한 죽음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아멘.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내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일에 구원의 창시자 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 육체를 입고 고난을 당하는 것이 온전하다, 마땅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겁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나무는 어린 소년에게 나무를, 나무를 맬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줍니다. 과일을 따먹을 수 있도록 열매를 맺어줍니다. 아이가 자라서 결혼할 때 되는데 집 지어야 된다니까 자기의 가지들을 다 재료로 내어줍니다. 또 어떤 사람이 와서 자기가 멀리 가고 싶은데 배를 만들고 싶다 그러니까 자기의 몸통을 다 내어줍니다. 이제 그루터기 하나만 남았습니다. 소년이 자랐습니다. 노인이 되었습니다. 힘을 가눌 데가 없습니다. 돌아와서 쉴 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루터기 남은 몸통까지도 내어줍니다. 이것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는, 자기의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사랑을 이야기하고 하는데 사랑을 실천하기 어려운 것이 왜 그럴까요? 왜 사랑을 실천하기 어려울까요?
아직 답을 못 찾으셨나요? 네. 답을 찾았어요. 자신을 내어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사랑합니다. 지극히 사랑합니다. 그렇죠? 나의 입속에 있는 것까지 다 빼어주고 목숨까지도 내어줄 수 있을 정도로 사랑합니다. 왜, 왜 사랑할까요? 나를 내려놨기 때문에 자녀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습니다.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져야 될 죽음의 짐들을 아들을 내어서 대신 지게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베푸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먼저 내려놓아야 진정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이 뭐냐? 내 자녀를 위해서, 핏줄을 위해서는 내려놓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랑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자기의 아들을 내어 주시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자기의 가진 영광의 빛을 포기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믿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모든 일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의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반응이 어떻게 될까요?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의 창시자가 되었는데 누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가 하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죽으셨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가야 되는데 누가 그 구원에 참여하느냐? 십 절에 보니까 많은 아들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아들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져 있지만 모든 사람이 그 아들 속에 포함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바로 많은 아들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많은 아들들을 영광 가운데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희생에는 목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희생할 때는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희생하는 거예요. 음. 목적이 없이 희생한 사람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분파가 많이 있었습니다. 다툼이 잦았어요. 다툼은 어느 쪽도 희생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왜 싸웁니까? 서로 손바닥이 마주치듯이 서로 자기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희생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투는 겁니다. 음. 한쪽이라도 희생하면 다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투는 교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권면하고 있느냐? 화목해라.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오 장에 보시면 이십 절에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화목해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보세요. 여기서 죄를 알지는 못하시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아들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아 십자가에 희생하신 이유는 뭐냐? 그 안에서 죄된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희생하신 이유는 뭐냐? 죄된 우리를, 불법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되게 하시려고. 의가 되게 하시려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맛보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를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사보다 못하신 자리로 내리, 스스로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음에 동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는 거룩하신 주님과 하나가 되고 그 이름 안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뭐가 된다? 서로 형제가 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모인 우리 모두가 뭘까요? 아직 형제가 덜 된 거예요. 자신 있게 안 나오는 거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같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모였는데 우리가 한 형제된 그 마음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 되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 우리의 죄가 거룩하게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변화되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 속에 있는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변화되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혀 죽어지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옷 입혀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고 죄의 심판에서 해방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한 형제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교회, 예수 믿는 교회. 예수 없는 교회가 아니라 예수 믿는 교회, 예수 믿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화목하고 좋은 일이 있고 화려해도 예수가 없으면 그 교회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이곳에 모이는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일 때 우리 안에는 정말로 놀라운 일들이 생겨날 겁니다. 그것이 십이 절부터 나오는데요. 십이 절부터 보시면 정말 꿈에도 그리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도 꿈꾸는 교회가 이런 교회입니다. 음.
교회 안에서 주의 이름이 선포되어집니다. 주의 안에 성도들이 모여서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주의 성도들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주의 이름이 날마다 매주마다 선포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 받고 변화되어서 새 사람 된 성도들이 서로 고백하며 예수로 받은 은혜에 기뻐하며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감사하는 그런 모임이 됩니다. 교회 안에 와서 찬양할 때 구경하는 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으로 같은 소리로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그치지 않는 겁니다. 모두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기 때문에 오직 한 사람을 찬양합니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만을 찬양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 것을 자기의 것으로 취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서로 통용하며 한 가족처럼 여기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 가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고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죽음의 세력이 우리를 흔들지 못합니다. 죽음의 세력이 발을 들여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미움과 시비와 다툼이 또아리를 틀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는 육체의 죽음을 두려워하며 세상의 물질과 쾌락의, 쾌락의 종로로 하지 않는 그런 우리의 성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런 교회 원하지 않으십니까? 저만 원하고 있나요? 이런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피를 통해서 이 교회를 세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임이 세상적인 종교 모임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임이 그저 세상적인 동호회 모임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임이 교만과 자기 자랑하는 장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임이 사람만 보이는 교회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한 형제되어 희생의 섬김이 우리를 자기를 내려놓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에서 사함을 받은 자들로서 늘 겸손의 섬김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드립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있습니다. 근데 뭐가 없을까요? 뭐가 없어요? 자신이 없어요. 그렇죠? 자신 없죠? 이런 교회 만드실 수 있어요? 아무도 대답 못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우리 스크린 보시고 이거는 다 같이 큰 소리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아멘. 믿으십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못할 것 같지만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왜 하였을까? 교회 구호처럼요. 한국에 가보니까 이런 구호 많이 하면 된다, 해보자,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막, 뭐, 자, 따라하세요. 하면 된다, 해보자, 할 수 있다, 뭐 매주일마다 하더라고요. 그냥 이런 구호 외쳐서 아자아자 화이팅! 이게 이걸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긍정의 생각과 긍정적인 자세로 도전하면 된다, 이런 말도 아닙니다. 나는 모든 것을 내 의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 할 수 있다, 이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뭐죠? 읽었잖아요. 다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이야기한 것이 비천에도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거는 그냥 어떤 긍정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거기 십이 절에 보시면 배웠다라고 돼 있어요. 배웠다. 누구에게서 배웠을까요? 십삼 절에 보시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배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배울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배울 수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배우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너희도 나의 괴로움에 함께 동참하였으니 참 잘하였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지막 절 십팔 절 시작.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육체의 죽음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룩함에 참여하는 자가 될 때에 이후에 만나는 그 어떤 시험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사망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우리를 도우시는 분께서 능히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음을 경험하시려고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져야 되는 죄의 죽음을 경험하셨습니다. 이 죽음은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십육 절에 있습니다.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누구를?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경험하시고 죽음을 경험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신비적 연합을 이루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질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힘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어느 시험이 와도 고난이 있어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당당하고 화목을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